얘네는 꼬리가 없이 태어나요.
아, 원래 그래요?
예, 요게 꼬리예요.
아, 원래 종 자체가 그런 거예요?
네.
아.
대신에 꼬리가 없는 대신에
음. <laughs> 아, 개방이 따로 있어요?
네, 전
아, 얘는 아, 메인쿤이에요?
메인쿤. 네, 그때
지금 이번에 새로 애기들 나왔다고.
아, 네.
네.
아, 엄마는 엄마는 얘고 아빠는 저희 집에 없어요.
네. 아, 아빠는 다른 아이.
네, 네.
아.
잘 보여요?
우와. 네, 잘 보여요. 우와. 얘네가 생후 그럼 몇 개월?
지금 한 달 아직 안 됐어요. 한 이십 며칠 정도?
아, 한 달 안 됐어요? 끼잉 되는 건가요?
네네. 짖고 뭐 할 건 다 해요. <laughs>
와, 조그매. <laughs>
아직 막 잘 걷지는 못하는데 걷는 애들도 있고.
네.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네네.
어, 이뻐. <laughs> 아, 진짜 동글동글하네요. 여섯 마리 낳은 건가요?
네, 여섯 마리요.
엄마 진짜 힘들었겠네요.
<laughs>
이러네요. 어, 귀여워.
여자 셋, 남자 셋 나왔어요.
아, 원래 프렌치 불독이 이렇게 어두운 애들도 있었나요?
네, 프렌치 불독이 원래 색이 네 가지인데 크림색이 아마 밝은 친구일 거고 정식적으로 이제 표준에 나와 있는 애들은 이렇게 까만 애들이 브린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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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린들.
네, 얘네가 브린들. 그리고 얘가 레드하운.
네. 얘가 레드.
엄마가 레드하운이에요. 네, 아빠가 브린들이고 요, 요 색깔 아빠.
아. 아, 이게 도마뱀에서도 brindle이라고 있거든요.
네.
<laughs> 얘네 그러면 지금 먹이는 엄마,
<laughs> 아니요, 지금 이제 엊그저께부터 이유식 시작해서 영양제랑 사료 불려서 주고 있어요.
얘네 이빨 있나요? 지금?
지금 이제 막 나기 시작했을 거예요. 아마 몇 마리는 나고 몇 마리는 안, 아직 안 나고.
네.
얘네는 꼬리가 없이 태어나요.
아, 원래 그래요?
예, 요게 꼬리예요.
아, 원래 종 자체가 그런 거예요?
네.
아.
대신에 꼬리가 없는 대신에 여기 허리에 이렇게 보면 요 정도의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네. 네. 네.
로치라고 하는데 그게 꼬리 역할을 대신해줘요.
로, 저걸로 그러면 균형 잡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어, 얘 이빨이 없네요.
<laughs>
아, 저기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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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머리 쿵 했는데? 진짜 싸우는 것도 되게. <laughs> 근데 쟤가 첫째인가요?
아니요, 얘네는 이제 견종 특성상 보통 제왕절개를 많이 해서 머리가 커, 큰 친구들이어가지고, 네.
네. 아, 네. 얘네 지금 나이에는 간식이나 그런 거는 못 먹죠.
네, 지금 밥.
그냥, 네, 밥 이유식 불려서 뭐 이런 식으로 먹어야 되죠.
네네. 이따가 먹일 때 한번.
오.
<laughs>
귀여워. 한번 안아봐도 될까요?
네네.
되는 거예요?
네네, 그냥 편하게 드셔도 돼요.
아, 조금 해가지고.
배만 잘 받쳐주시고.
어, 어떡해. 어, 귀여워. <laughs> 집에 제가 페럿 족제비 키우고 있거든요.
아,
근데 지금 개보다 작은 강아지를 처음 봐서.
네.
강아지들은 성장하면서 뭐 털 색깔이나 그런 게 바뀌는 것도 있나요? 얘네들도?
어, 좀 조금씩 옅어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냥 까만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네. 네.
브린들 무늬 이렇게 갈색깔 털이 조금씩 올라와요.
갈색깔 털이요.
네. 완전 어두운 브린들도 있는데 이렇게 조금 조금씩 호피 무늬까지는 아니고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네. 살짝 그라데이션으로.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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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네요. 얘는 그냥 구경하는 건가요?
네. <laughs> 물 건너 온 친구가.
별로 만지는 걸 좋아하진 않네요, 얘는.
아, 엄청 좋아해요.
어, 좋아해요? 저 때문에 그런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살짝 경계하는 것 같아요.
어, 미, 미안.
원래는 항상 품에 안겨서 자가지고.
아, 그래요?
네. 메인쿤이 애교가 엄청 많더라고요.
아, 발이 진짜 크긴 하네요.
네.
우와. 어, 먹는 소리가 어, 되게 열정적이네요. <laughs> 여기 한 끼인가요?
네.
다 먹...
여섯 시간 간격으로 줘야 돼요.
이만큼요?
네, 이유식은 여섯 시간 간격으로 줘야 돼요.
어, 얘는 들어가겠는데요?
네. 얘가 제일 목숨 좋고, 말도 많고.
아, 보통 그럼 밥을 먹고 나면은 씻어야 되나요, 얘네들?
음. 네, 닦여요.
아, 닦여요?
네.
아.
그리고 가끔 이제 너무 더러워지면 따뜻한 물로 닦아주고.
예, 어, 들어갔어. 그런데 배는 안 들어가네요. 예.
꽉 꼈어요.
예. <laughs> 배가 똥똥해가지고. <laughs>
맛있게 먹은 얼굴.
어, 배 어떻게. 아, 이게 얼마나 먹었는지를 애들 옆구리 빵빵함의 정도로.
네.
어휴, 다 많이 먹어요. <laughs> 우와, 너무 많이 먹었는데, 얘?
얘 진짜, 오, 너무 많이 먹었다. 오.
아, 다른 애들보다 얼굴이 더 묻었네.
네.
우와. 우와, 맛있었어. 얘네들도 먹고 나면 졸리나요?
네, 먹고 나면은 싸고 바로 자요.
바로 싸요?
네, 거의 바로 싸는 것 같아요. 저기 넣으면.
아, 야, 이거 눈이 조금 풀린 것 같아서.
네.
<laughs> 배불러. <laughs> 이러고 밥 먹고 이렇게 따뜻하게 뉘어주면 자는 거죠?
네.
어째 잠든 것 같은데요?
네.
어. <laughs>
되게 순식간에 잠들어요.
얘, 얘 잠들었는데?
얘네 트레이드마크 포즈예요. 프렌치 불독이 이렇게 턱을 항상 이렇게 대고 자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얘는 어떡하죠? 아, 이, 이 위에서 다 누르고 있는. <laughs> 아, 이게 파충류들도 이거 스팟 램프 밑에다 두면 되게 좋아하는데 얘네들도 똑같네요.
음.
<laughs> 아니, 저희 그 방사장에 링꾸라고 고양이 하나 있는데 그쪽에 계속 밑에 따뜻해가지고 이러고 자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다가 거북이한테 털 뜯어먹히고. 근데 뜯어먹히는지도 모르더라고요.
아, 거북이 털 뜯어. 가면 안 돼, 기다려. 나, 나가, 나가. 이리 와, 가자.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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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laughs>
앉아, 앉아, 앉아. 버터. 이득, 이득, 놓아, 버터. 이리 와. 이득, 버터, 놓아.
어, 얘 일 보셨는데요. 어, 아니.
기다려.
어, 어, 그래요. <laughs>
이뻐, 이뻐, 이뻐. 놓아!
아, 얘네가 진짜 진심으로 몸통 박치기 하면은 앉아있는 사람 그냥 <laughs>
하고. 아, 이뻐, 이뻐.
어, 그래.
이뻐! 안 돼.
근데 얘네가 막 살이 많아 보이는데 그런 게 아니네요.
네, 그, 네, 뼈랑 근육이에요.
탄탄하네요. 네.
네. 제가 여기 동네가 시골이라 할머니들이 막 데리고 다니시면은 돼지냐고 개냐고 막 많이 물어봐요.
네. 네.
정말 진지하게.
돼지. 어. 아이고, 의심을 많이 받는구나, 너네. 너네 진짜 근육질이다, 다.
네. 저 새끼들 엄마의 아빠.
아, 얘가 아빠예요?
네, 얘가 아빠예요.
아.
얘는 배다른 동생, 엄마랑.
음. 아, 제가 옛날부터 퍼그, 프렌치 불독 이런 애들 키우고 싶었거든요.
음.
킹스맨 보고.
<laughs>
그, 이게 조그만데 애가 막 불독처럼 생겼으니까 귀여워가지고 키우고 싶었는데 전 집에 자주 들어가지 못해서 그래서 못 키우고 있죠.
네. 네. 음.
<laughs> 어, 저기 한 마리, <laughs> 두 마리가 조그만 애가 껴있네. 어, 그래, 어. 아, 잘생겼다.
여자예요.
어, 미안하다. <laughs> 아, 이쁘다.
<laughs>
어. <laughs>
앉아. 세트 앉아. 앉아. 앉아.
우와.
옳지.
우와.
돌아. 돌아. 앉아. 앉아.
<laughs>
맞아. 얘 아니야.
얘가 그 도그쇼 나가는 애인가요?
아니요, 보더콜리들은 그냥 제가 독스포츠 어질리티 네, 시키는 애들이고, 얘네 프렌치 불독들이 저희 도그쇼 출신하는 친구들.
네. 아, 예. 네. 어, 어, 근데 똑똑하네요, 쟤.
네.
잘생겨가지고.
얘 열한 살이에요.
열한 살이요?
네. 동안이죠.
네. 그렇게 안 생겨, 되게 이쁜데?
응. 엎드려.
뭐야.
엎드려.
<laughs>
아, 이들. 아, 너네 싸우지 마. 까니. 깐나. 까니. 까니. 까니, 나. 나. 나, 안 돼, 나.
개판이네요.
기다려.
<laughs>
개판이야, 개판. 지금 힘들어.
<laughs>
힘들어.
힘들어.
어. 찍기 편하시죠?
네, 지금 계속 찍고 있어요. 구도가 너무 이뻐요.
<laughs> 그, 쟤는 안 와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치, 앉아. 앉아. 옳지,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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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
어?
숨 막히는 뒤. 오. 아무튼 대리만족 되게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